할렐루야. 예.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아, 그동안 개인적으로 어, 좀 바쁜 일이 많아서 아, 영상을 좀 늦게 올리게 돼서 아, <laughs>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는 좀 더 힘내서 아, 좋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병이 치유되는 얘기, 어떻게 하면 질병이 온전하게 치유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기독교 신앙을 가진 분들 중에 또 저 이 영상에 관심 있는 분들은 좀 잘 들으시고 좋은 결과를 맺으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에 팔월에 하나님의 기적을 이제 체험하고 나서 이제 기독교 방송이나 아니면 뭐 잡지 아니면 이제 여러 교회에서 초청을 해서 이제 간증을 듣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괜찮은 영상들을 이제 편집을 해서 하나하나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방송되었던 씨티에스 기독교 방송에서 이제 처음 나갔던 영상을 뒤에 편집해서 또 이제 올려드리는데, 잘 보시고 큰 힘 얻으시고 또 실질적으로 저와 같은 기적이 체험되기를 주로 이 시간 축복합니다. 치유되는 부분들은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적 믿음을 통한 기도를 통해서 이제 치유가 되었는데, 특별히 마가복음 십일 장에 있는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병이 치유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 잘 보시고 그리고 좋은 결과 맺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가 다른 교회에서 했었던 부흥회 간증 집회도 이렇게 올려드릴 텐데, 아, 그거를 잘 보시면서 저와 같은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좀 내어서 마가복음 십일 장에 있는 말씀, 성경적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려 합니다. 할렐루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축복하심 함께 있기를 원하고요. 또 모든 질병이 쾌차되어지고 또 이전보다 더욱더 보강되어진 역사가 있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샬롬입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늘빛 감리교를 섬기는 장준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적 기도는 위암을 치유한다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초 저는 Y병원에서 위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위암 중에서도 가장 좋지 않은 위암이란 말을 들었습니다. 나중에 들은 말이지만 함께 동행한 분이 의사에게 다시 가서 가망이 있습니까? 물으니 가망이 없다는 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오십 대 중반의 나이, 열정적으로 목회를 하는 중에 닥친 청천벽력 같은 일이 내 인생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나 자신에 대한 걱정도 있었지만 교회, 가정 등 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저를 더욱 힘들게 하였습니다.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붙잡은 말씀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것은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이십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성경은 절대 진리라고 끊임없이 선포하였습니다. 이제 그 선포가 내 자신에게 실제로 적용될 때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적 기도, 즉 성경에서 말하는 원리대로 기도를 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단언합니다. 절체절명의 상황에 처한 나는 그 말씀을 끊임없이 읽고 선포 기도를 하였습니다. 암 진단 후 오 개월 후인 팔월 이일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병실에 들어와 의식이 돌아왔을 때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위에 있던 암은 모두 괴멸되었고 전이된 곳은 전혀 없다는 말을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삼 일 뒤 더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수술할 때 위 주위에 있던 스물아홉 개 조직을 떼어 정밀 조사를 하였는데 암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혈액검사도 정상이고 씨티 촬영 결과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퍼펙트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삼월 초 당시에는 사실 수술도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랬던 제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실제로 제 인생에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은 절대 진리입니다. 성경적 기도, 기도는 위암을 치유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현재 우리 자신에게 어떠한 어려운 문제가 닥쳤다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거대한 산이 우리 인생을 막아섰다 하더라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실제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절대 진리를 담고 있는 성경이 우리 손에 있습니다.